십이월 십이일 수요일 새 아침을 맞이합니다. 오늘도 기쁨티비로 말씀 묵상을 하며 하루를 출발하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저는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김광태 목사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 날을 열어주시고 새로운 기대 속에 하루를 출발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하루를 출발하는 첫 시간에 저희들 은혜의 자리, 말씀 묵상의 자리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묵상을 통하여 저희들에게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수많은 일들을 해야 할 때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이 시간 얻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또 주신 그 사명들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나눌 수 있는 능력을 얻기를 원합니다. 또한 그 지혜를 얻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읽고 들을 때 우리를 감동하여 주셔서 그 은혜의 자리로 인도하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오늘도 주신 그 말씀이 우리 인생 여정에 빛이 되도록 축복하셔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말씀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성령님, 말씀을 기록할 때 감동하신 것처럼 이제 읽고 듣는 저희들에게 감동하셔서 그 말씀을 우리의 심비에 새겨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은혜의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벌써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그 유명한 가브리엘이 마리아를 만나 수태고지를 한 말씀입니다. 마리아라고 하는 한 처녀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찾아왔습니다. 그것만으로도 놀랄 일이죠. 그래서 마리아가 당황스러워합니다. 그때 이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이야기를 하지요. 하나님께 네가 은혜를 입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입었다고 하는 것은 바로 내가 아이를 가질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근데 그 아이가 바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아이가 다윗의 왕위를 이어받는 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이 가브리엘 천사의 이야기를 듣고 마리아가 아주 당황스러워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진다고 말씀하면서 벌써 내 친족 엘리사벳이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아이를 갖게 된 것이 증거라고까지 얘기합니다. 그러자 바로 이 마리아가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 가브리엘 천사의 전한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것을 봅니다. 바로 이것은 마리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 것이요, 구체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메시아를 자기의 전 존재를 통하여 받아들인 사건이 된 것입니다. 바로 이 일을 통하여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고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시게 된 거지요. 참으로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여기 마리아라고 하는 처녀, 말이죠. 어, 그 당시 성서학자들에 의하면 그 당시 이 마리아는 한 열다섯, 열여섯 정도 되었을 것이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 마리아는 요셉이라는 청년과 정혼한 사이입니다. 오늘 우리 번역에는 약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이 유대인들이 오늘 번역된 이 약혼이라는 말은 우리 한국식 약혼과는 조금은 다릅니다. 한국 약혼은 이제 결혼 앞에 이 결혼을 약속하는 것입니다만, 유대의 이 약혼은 이 정혼이라 이렇게 말하는데, 법적으로는 이미 결혼이 성립이 된 것입니다. 다만 이제 신랑이 신부와 함께 살 집을 준비하고, 그리고 이제 신부를 데려와서 결혼식을 올리고, 그리고 이제 동거하게 되는데, 바로 법적으로는 먼저 이렇게 결혼이 되고, 그리고 어, 결혼식을 올리고 함께 동거하는 것이 이제 유대인의 풍습이지요. 지금 이 마리아는 이 요셉과 그렇게 정혼한 사이였습니다. 근데 바로 이 정혼한 처녀가 아이를 가졌다고 하는 것, 이 문제를 우리가 이제 생각해 봐야 되는 거지요. 어, 여러분, 정상적으로 어, 아이를 갖게 되면 그것은 정말 큰 축복이고 경사입니다. 그런데 지금 마리아는 그런 처지가 아니죠. 아직 결혼식도 안 올리고, 그리고 자기 남편이 되는 요셉과 동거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이를 가졌다는 거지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결과는 뻔한 것 아닙니까? 이제 요셉으로부터 파혼을 당하게 될 것이고, 또 더 나아가서는 정혼한 여자가 자기 남편과 동거하지도 않았는데 아이를 가졌다. 간음한 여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마 동네 사람들 앞에 끌려나가 돌에 맞아 죽게 되는 것입니다. 또 살아난다 하더라도 그 마리아의 집안에서 마리아를 그대로 두겠습니까? 가문에 망신을 시켰다 해서 아마 집안에 발도 들이지 말아라, 뭐 그랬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겠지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마리아가 가브리엘 천사로부터 네가 아이를 갖는다 하는 것은 이 마리아에게 있어서는 기쁨이고 축복이 아니라 큰일 난 일입니다. 어찌 보면 재난과 같은 일이지요. 그런데 오늘 마리아는 그 가브리엘의 이 이야기를 듣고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을 봅니다.
참 놀라운 일이지요. 중세의 성 버나드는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해서 세 가지 기적이 일어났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첫 번째 기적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동정녀의 몸을 빌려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기적이고, 두 번째 기적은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사람이 되어 세상에 오신 것이 기적이고, 세 번째는 마리아가 자신에게 성취될 이러한 놀라운 기적을 믿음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이 기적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동정녀의 몸을 빌려 성령으로 잉태됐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니까 가능하다는 거지요. 하나님께서는 이것이 기적이 될 수가 없는, 정상적인 것이 될 수가 있는 거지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또 두 번째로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사람들이 이 땅에 오신 것도 참 놀라운 일이지요. 그런데 이 성 버나드는 세 번째, 마리아가 바로 그 자신에게 성취될 아이를 갖는 그 일을 받아들였다. 믿음으로 받아들였다고 하는 것. 이 마리아의 믿음이 정말 기적 중에 기적이라 한 것입니다. 다른 것은 하나님이 다 이루신 겁니다만 이거는 마리아가 성취한 것이지 않습니까? 받아들인 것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을 받아들일 수 있었냐. 이것이 바로 기적이고 은혜다. 그렇게 말하지요. 옳은 말씀이라고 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마리아는 어떻게 이 가브리엘 천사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요? 오늘 그가 스스로 그렇게 말하잖아요. 주의 말씀이오니 그대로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성취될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였다 한 것이지요. 참 놀라운 믿음입니다. 바로 이 마리아의 믿음, 어디에 근거를 두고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입니다. 하나님께 자기의 전 존재를 위탁하겠다, 의존하겠다 하는 거죠. 하나님께 자기 인생을 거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믿음이지요. 지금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의 전 존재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그는 메시아의 어머니가 되지 않습니까? 참으로 놀라운 축복이지요.
그 시골 처녀, 그가 그 당시에 유명한 가문의 딸도 아니고 또 어, 그가 많은 공부를 한 자도 아니고, 그런데 그가 바로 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축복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바로 어, 믿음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믿는 믿음입니다. 근데 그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고 하는 것은 어떤 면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신묘막측하신 분이시다 그러는데, 신묘막측하신 분이 주시는 말씀은 역시 신묘막측하지요. 그런데 그 신묘막측한 말씀을 내가 받아들이고 품게 되면 내 인생이 신묘막측하게 되는 거죠. 바로 이 마리아라고 하는 이 여성은 정말 갈릴리의 그 시골 처녀, 누구도 그 당시 바로 가브리엘이 나타나 이 수태고지를 알리기 전까지는 아주 평범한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여성이었지만 바로 인류 역사에 가장 위대한 삶을 살아가는 존재가 되는 거지요. 바로 신묘막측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자신의 인생이 신묘막측한 인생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신묘막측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 운명을 하나님께 걸 수 있길 바랍니다. 구체적으로는 하나님 말씀에 내 운명을 거는 거지요. 그러면 우리의 인생은 바로 신묘막측한 인생이 돼요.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축복을 온전히 누리는 인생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놀라운 축복이 되시기를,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탄절을 앞에 두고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한 사건을 통하여 어떻게 마리아가 그렇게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되었는지 생각하며 저희들 다시 교훈을 삼습니다. 신묘막측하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했기에 그 말씀을 그대로 수용하고 받아들여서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의 인생을 가꾸는 축복을 누리고 정말 놀라운 인생을 살아가는 축복을 누렸습니다. 성령님, 오늘 저희들에게도 임하셔서 하나님 말씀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받아들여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의 인생을 갖고 가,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 또한 신묘막측한 인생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축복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